SUV 명가의 위상을 되찾으며 부활의 신호탄을 쏜 KG모빌리티. 올 한해 더 높이, 더 멀리 비상할 준비를 하는데요. 비상의 원동력이 될 협력사들과 동반 성장을 다짐하는 KG모빌리티 파트너스데이가 개최됐습니다. 그 화합의 현장을 KG뉴스가 함께했습니다. 지금 만나보시죠. 지난 1월 12일 KG모빌리티의 자동차를 만드는 주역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곽재선 회장님을 비롯한 임직원들과 200여 개의 부품 협력사 대표들이 참석했는데요. 상생협력을 바탕으로 지속 가능한 동반 성장을 다짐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사회가 올바르게 굴러가는 것과 자동차가 올바르게 굴러가는 것은 같은 이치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처음 만난 자리에 저 나름대로 혼자의 약속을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겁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옳은 길로 가겠습니다. 저 역시도 파트너스의 한 멤버로서 여러분들을 존중하고 사랑하겠습니다.
그동안 협동의 정기총회란 이름으로 운영되던 행사를 파트너스데이로 새롭게 출발하며 동반자로서 상호 존중과 공동의 목표를 달성하자는 의지를 담았습니다. 이어지는 KG모빌리티의 경영 현황 설명회. 회사의 현황과 중장기 발전 계획 및 신차 계획을 공유했는데요. 완벽한 품질 확보와 원활한 부품 공급은 물론 경쟁력 강화에 힘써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또한 어려운 시기 속 경영 정상화를 위해 아낌없는 지원과 협력을 보내준 협력사 대표들에게 감사패를 전달하며 깊은 감사의 마음도 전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다. KG모빌리티 파트너스!
협력사와 소통하며 공동의 목표를 세우는 시간이 됐는데요. 2023년 상생과 협력으로 더 완벽하게 만들어낼 KG모빌리티의 자동차를 기대해봅니다. 소통과 화합의 시간을 보낸 KG모빌리티와 협력사들. 지금과 같은 끈끈한 파트너십을 바탕으로 동반 성장하길 기대합니다. KG 가족 모두가 응원하겠습니다.